슈슈토이.
Good.
쿵쿵 밥 먹자.
우와, 맛있겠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응?
손을 씻고 먹어야지.
에이, 괜찮아.
Ah, good.
오, 배불러. 이제 자야지. 아이, 몰라, 몰라. 괜찮아.
양치하고 자야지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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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아, 아, 아,
어이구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자, 따라와.
아이,
I jump in the water, it's time to get up. I'll be the cleanest kids you've ever seen. The soap and the bubbles are filling up the tub. And I jump in the water and scrub, scrub, scrub. I jump in the water, it's time to get all clean. I'll be the cleanest kids you've ever seen. Wash my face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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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Wash my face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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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Wash my face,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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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Wash my face.
친구들, 우리 깨끗하게 씻어요. 안녕.
아! 졸려. 에, 너무 아파.
초아, 왜 울고 있어?
이가 너무 아파.
그럼 치과에 가야지.
치과는 너무 무섭단 말이야.
아하. 좋아.
스파이더맨 안 아프게 해줘.
알겠어. 자, 간다.
아야.
미안해. 아, 치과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래도 치과는 무섭단 말이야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아이고, 아이고.
초아, 무슨 일이야?
내가 너무 아파. 내일 뽑아줘.
내가? 많이 아플 텐데.
괜찮아, 괜찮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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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아프잖아.
미안해. 치과에 가보는 게 어때?
싫어, 무섭단 말이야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힘든 친구들, 내가 모두 도와줄게.
예이!
응? 무슨 소리지?
응, 캐틴, 나 좀 도와줘.
물론이지, 초아. 뭘 도와주면 될까?
내 이가 너무 아파. 내 좀 뽑아줘.
오, 그건 치과에 가야지.
안 돼, 싫어, 싫어. 치과는 무섭단 말이야 해.
하하, 내가 용기를 주면 하나도 안 무서울 거야.
고마워, 키틴. 나 치과 다녀올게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어서오세요. 쿵쿵치과입니다.
선생님, 이가 너무 아파요 해.
아, 해보세요.
아.
이런, 이가 많이 썩었네요. 치료를 해야겠어요. 자, 다 됐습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.
앞으로 양치 꼭꼭 잘 하기로 해요. 그럼 우리 또 만나요.
바이바이.
안녕.
맛있겠다. 친구들 맛있겠죠? 슈퍼맨, 슈퍼맨.
아. 다은이 아. 다은아, 스탑!
응? 슈퍼맨 왜 그래?
다은아, 기침할 땐 입을 가리고 해야지. 이렇게.
아하. 이렇게?
다은아, 다은아, 소파에서 뛰면 안 돼.
No. 아아우.
응.
오케이.
이게 무슨 냄새지? 아이언맨! 스탑! 불을 뜰 땐 핸드폰은 하면 안 돼요.
아, 맞다, 맞다. 친구들, 불은 위험하니까 핸드폰은 no no no.
Good!
Good.
놀이터다! 나 알아! 어, 저거도 타자. 안녕. 아저도 안녕.
우와, 다은아, 우리 시소 타자.
좋아.
헉, 먹구름이야.
비가 오잖아.
아하!
짜잔! 비야 멈춰라.
비야, 멈춰라.
예이! 요호!
어.